보이스피싱, 우리 모두 조심해야 합니다. 안전수칙 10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출처 확인, 낯선 번호, 의심스러운 전화, 끊고 직접 확인하세요. 개인정보 제공 금지, 주민등록번호나 계좌번호 절대 알려주지 마세요. 링크 클릭 금지, 출처 불분명한 문자나 이메일, 링크는 클릭하지 마세요. 금전 요구 경계, 경찰이나 은행은 절대 전화로 돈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비밀번호 노출 금지, 카드나 계좌 비밀번호는 절대 공유하지 마세요. 공식번호 확인, 의심스러운 전화는 끊고 공식번호로 다시 걸어보세요. 녹취 요구 거부, 녹취를 요청하면 즉시 전화를 끊으세요. 앱 설치 요구 거부, 앱 설치나 원격 조작 요구는 모두 사기입니다. 가족 사칭주의, 가족이나 지인을 사칭하면 반드시 직접 확인하세요. 경찰 신고, 의심되면 110이나 금융감독원 1332에 신고하세요. 보이스피싱 알고 대비하면 막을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영상 주변에도 꼭 공유하세요.